안녕하십니까? 혹시 정식당 예약하셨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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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더워라.
이쪽 테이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처음으로 올려드린 것은 코스 식사 이전에 입맛을 돋울 수 있게 한입거리로 준비해드린 반찬입니다. 가장 큰 플레이트 위에 있는 게 소고기 편채인데요. 채끝 등심 위에 표고버섯과 스모크한 감자, 참기름 소스 올렸는데 젓가락으로 말아 드시면 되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트러플 파테에 표고버섯으로 육수를 낸 부드러운 계란찜입니다. 왼쪽 위에 있는 새우튀김은 홍새우를 쌀가루 반죽에 묻혀 튀겼고 아래에는 유즈코쇼 아이올리라고 해서 유자와 고추 섞은 드레싱이고 위에 spicy한 파우더로 마무리하였습니다. 그 오른쪽에는 푸아그라 타르트인데요. 바삭한 타르트 쉘 위에 푸아그라 무스와 아몬드 파우더 뿌렸는데 손으로 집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것은 꿀에 절인 참외와 참외 소르베 위에 리코타 치즈와 페퍼민트 잎으로 마무리하였는데 이것은 준비해드린 큰 스푼 이용해서 드시면 되고요. 말씀드린 순서대로 편채를 시작으로 계란찜부터 시계 방향 순서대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소스랑 육수 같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올려드린 Appetizer는 청담 물회입니다. 원래 알고 계시던 물회를 정식당만의 스타일로 모던하게 표현하였는데요. 위에서부터 marinade된 가지, 전복, 그리고 단새우, 토마토, 갑오징어를 올리고 방아 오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린 육수는 다시마와 양파를 넣고 멸치 육수 베이스로 만든 냉국 육수인데 드실 때 충분히 비벼서 함께 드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이제 다음으로 단품 추가하신 명란김밥 준비해드렸습니다. 김밥 겉에는 바삭하게 튀겨낸 김부각과 함께 안쪽으로는 김 퓨레에 섞은 밥과 백김치 함께 넣어드렸고요. 옆쪽에 보시면은 저염 명란 젓갈 위로 참기름을 함께 뿌려서 풍미를 더해드렸습니다. 드실 때는 왼손으로 김밥 가볍게 집으신 후에 옆에 있는 집게 사용하셔서 명란 젓갈 김밥 위에 적당량 덜어서 같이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과용 소스라고 해서 디저트에 많이 쓰이는 소스인데 노른자 베이스에 손질한 생양파를 넣은 소스. 다음 준비해드린 것은 밥코스 성게 비빔밥입니다. 밥은 김퓨레와 간장에 버무린 밥 위에 김치와 양파, 양상추를 올렸고요. 마지막으로 fresh한 성게로 마무리하였습니다. 가장 위편에 보이시는 건 튀김 조인데요. 충분히 비벼서 함께 드시면 그 바삭한 식감을 함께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명란은 오리밥에 섞은 방태와 전주와 명란젓을 올렸습니다. 함께 준비된 참기름.
네, 알겠습니다. 네, 저 다음 메인 코스 준비해드린 랍스타입니다. 랍스타는 저희가 그릴 한번 구워드렸고요. garnish로는 아스파라거스와 함께 chervil이라는 허브와 방아잎을 함께 해드렸습니다. 같이 뿌려드리는 소스는 이제 crème beurre blanc 소스라 해서 저 화이트 버터 소스 베이스에 저희가 시원한 백합 육수로 시원한 맛 더해드렸고요. 그래서 같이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무 손잡이 보시면은 각기 다른 나무로 만들어진 나이프이고요. 취향에 맞는 이제 손잡이 골라주시면은 바로 세팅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main dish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이베리코는 돼지 목살에 presa라는 특수 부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밑에는 갈치 속젓을 이용한 소스와 함께 옆쪽에는 된장에 그릴된 브로콜리니, red endive와 야채 뒤편으로는 전남 무안 양파로 만든 양파 퓨레로 마무리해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가 들어간 타르트인데요. 위쪽에 덮여져 있는 건 아몬드 파우더로 덮어드렸는데 젓가락 사용하시면 떨어지기 쉬워서 손으로 간편하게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우측 마지막에는 소래된 참외 위쪽으로 참외 소르베와 로즈카 치즈 조합해드렸는데 이거는 카사라.
응? 응.
다음으로 올려드린 디저트는 구좌마을의 여름입니다. 제주 구좌읍에서 올라온 당근으로 만들었는데요. 여러 가지 치즈와 당근 그리고 오렌지의 식감과 맛을 함께 느끼실 수 있게 준비해드렸고, 중간에 있는 소스는 유자향 초콜릿으로 만든 유자향 소스에 그랑마니에르라고 하는 프랑스 꼬냑 함께 덮었습니다.
제주에서 올라온 유기농 아스파라거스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해드린 것은 차와 다과인데요. 왼쪽에 있는 것이 레몬 라임 커드 들어간 마카롱, 오른쪽은 에스프레소 들어간 파베 초콜릿입니다. 맛있게 드세요.